첫인상이 가장 별로였던 사람은 누구입니까? 라는 제작진의 질문에 몰표를 받으신 분이 있어요.
별로인 사람?
네. 첫인상이 별로였던 사람의 몰표 누굴까요?
누구지? 누구죠?
김민준 씨입니다.
아.
김민준 씨.
무표정.
아.
친구는 항상 무표정. 항상 이거, 이거, 이런 거예요.
무표정. 어.
네. 첫인상이 쉽지 않다.
네.
무서웠어요.
처음 걸어 들어올 때부터 끝날 때까지 똑같은 표정이고.
저는 옆자리였어요.
네.
어땠어요?
어땠어요?
첫날 첫 등장할 때 일단 인사도 무시당했고.
네. 아.
근데, 근데 이 거리가 정말 이 정도 거리였어요.
예, 예, 예.
제가 옆으로 가면 옆으로 가면.
어.
아, 이 정도 거리였어요.
예.
맞아요.
근데 인사를 안 받았다고요?
숨이 막히는 거예요.
아, 그러네.
어, 자리 잘못 앉은 거예요. 아, 이 사람 정말 싫다.
옆에, 옆에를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그냥 정면만 보고.
네.
그거 뭐예요? 기선제압이에요? 뭐예요? 왜 안 보는 거예요?
아, 저 그냥 멍 때리고 있었던 거예요.
아.
아, 뭐 기선제압이라든지 뭐 이렇게 좀 포스 있게 보이려고 했던 게 아니고?
아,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인사를 하신 거를 몰랐어요.
네. 몰랐어요? 아.
몰랐고.
멍 때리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엄청 두근두근한 거예요.
네.
완전 연예인이니까 저한테는. 그래서 저도 긴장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도 긴장하고 있었던 거예요.
아.
그래서 이거 못 봤어요.
두근두근거리는 표정이었던 거예요. 그때 그 당시 표정이?
그렇죠. 엄청, 엄청 두근두근한 거예요. 완전 연예인이니까.
아, 이거, 이거 너무 무서우니까 진짜 동료들한테 최고 최고 한번 해줘요.
어.
어.
아니요, 저 안 볼래요.
조영이님, 최고 최고.
어.
낮았다.
잘하고.
낮았다.